Coming, the is been... falling. It is the most wonderful time of year. Your stockings, put the tinsel on the tree because Christmas is coming, my dear. It's the only time of hear the reindeer fly. You can see them on their sleigh ride right across the sky. Gather all your family round or go out and paint the town. It's the, the only time of year the whole wide world 우와. turns upside down. So, baby, light the fire and we'll toast the night away because Christmas is coming. Away. 느낌을 내고 싶어서 이렇게 트리를 샀습니다. 제 방에다가 할 거기 때문에 딱이렇 지나갈 때 방에서 트리를 볼수 있게 여기다가 만들어 놓을 거예요. 좀큰 트리를 할까 하다가 올해는 조그만 트리를 또 뭐, 음, 만족을 해야 될 거. 요거는 쿠팡에서 세트를 산 거고 저는 플라잉 타이거스 갔는데, 음영아트가 다 품절이 난 거예요. 그래서, 귀여운 것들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just l k r o this i n t i a t i n g gonna s m t Hear the people laugh, but I just check my clock. I've never been the best With mingle as more talk And then I hear it crash Behind my back 다 아, 키트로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흔한 것 같았는데 해야 되지? 아나 너무 처음이라서 이것도 그냥 믿었는데 여기 뭐 달린 거 이렇게 이런 이상하게 생긴 냉조 같은 것도 있어 대충대충 원래 트리는 대충대충 대충 하는 게 맞, 아닐까? Ask me about my sweater with Santa in space. I tell you it's a gift from the former. And you'll look at and tell me with a glow and look up his hand on Behind her back. Somebody pushing you or the table cracks. Be a sign cause you find this place a now full of wine You tell me don't you think But it's very loud That's why you whisper in my ear Let's find another place find this ground and then I know that Christmas is near Saw you through the door 보내준 무언가거든요? 졸리몰리에서 보내준 건데, 오늘을 위해 안 뜯고 있었어요. 근데 되게 포장을 진짜 너무 정성스럽게 해주지 않아요? 너무 귀여워. <laughs> 어, 겨울에 진짜 친구한테 딱 선물해주기 좋은 세트 아니에요? 앙고라 양말이랑 집게핀. 그리고 이것도 한번 뜯어볼게요. 이 포장지 뜯을 때부터가 너무 기분이 좋아. 음 양말 이렇게 예쁘게 포장돼 있습니다. 겨울맞이 양말 선물 받았어요. 귀엽다. 언니한테 필시션 스펀지도 장난이 진짜 귀엽다. 미쳤나봐. 짜잔! Behind my back, one glass of mold one Raise down my chest, get down and see you blush And suddenly it's clear when I look at you Christmas is here you're to faint This place is looking crowded You whisper in my ear Look I'm not even sure My mind's a little clouded But it looks like Christmas is here 이거 아까 그 선물 박스 안에 들어있던 거 썼어요. 원래 집에 서는 항상 머리를 묶고 있어서 이런 치케핀이 필수거든요. 아, 얼굴이 너무 건조해서 그리고 제가 잘 쓰는 제품들 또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 먼저 첫 번째로는 파파레소피 캐럿솔루션 필링패드 사용을 해줄게요. 요거는 진짜 거의 다 썼어요. 보이세요? 요기 요만큼 남았는데. 두껍거든요. 패드가 굉장히 두꺼운 편인데. 이게 사용을 해보면 피부가 보들보들해지는 걸 즉각적으로 느낄 수가 있어요. 되게 촉촉하게 마무리가 된다고 해야 되나? 이 촉촉은 아니고, 촉, 그니까, 러막 물이, 물이 자글자글한? 에센스가 자글자글한 그런 촉촉함은 아니고 피부 결이 촉촉해지는 그런 느낌? <laughs> 그래서 처음에 사용했을 때는 좀 건조하다. 왜 이렇게 패드가 건조하지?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처음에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괜찮아요. 적응이 됐어. 이거 다 쓰고 이제 또 어떤 패드를 써야 될지 고민이에요. 요즘에 안티에이징 관리를 하고 있는데 그 제품 보여드릴게요. 메스티나 바쿠치올 앰플입니다. 안티에이징을 사용을 한지 얼마 안 됐어요. 왜냐면 뭔가 영양감이 가득한 그런 제품을 쓰면은 피부에서 좀 과하게 느껴진다는 느낌을 받은 적이 많거든요. 트러블도 나고. 근데 이 제품은 요즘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짠. 천연 레티놀로 불리는 자연유래 안티에이징 성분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민감한 피부도 좀 안심하고 사용을 할수 있는 편안하게 안티에이징 효과를 느낄 수 있는 그런 앰플입니다. 그래서 저도 자극 없이 사용을 하고 있고 밤낮 상관없이 사용을 할수 있거든요. 이게 굉장히 진한 고농축 앰플이에요. 근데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사용감은 굉장히 촉촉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흡수를 시키잖아요? 그러면 진짜 쫀쫀해져요. 피부가 쫀쫀. 끈적이 아니라 쫀쫀. 이렇게 보시면 점성이 있는 제품이에요. 그 향도 생각보다 달달한 향이 미세하게 나서 바를 때 좋아요. 이게 입자가 굉장히 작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흡수도 빨리 되고, 이게 입자가, 입자가 작다 보니까 모공막힘 가능성도 낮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트러블 유발도 적은 농코메도 제품이라고 해요. 제품 하나 사용만으로 8가지의 개선 효과가 있대요. 안티에이징 제품인 만큼 저도 믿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쫀쫀하게 마무리해줬어요. 피부가 진짜 쫀쫀해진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진짜 저 이제 곧 올해가 지나면 26살이 되는데, 빨리 관리를 지금부터라도 꾸준히 해줘야겠죠? 그리고 달바의 트러플 더블 세럼 앤 크림? 이거 사용을 해줄게요. 저는 이거 제형감이 너무 좋더라고요. 사실 두개 섞어 바르기가 너무 귀찮아서 저는 밤에는 크림만 이렇게 사용을 해주는 편인데 오늘은 조금 쫀쫀한 앰플을 발라줬으니까 이렇게 세럼이랑 크림 섞어서 사용을 해줄게요. 피부 트러블이 이마에 엄청 많이 났었는데 지금 많이 가라앉았거든요. 그게 제가 지금 사용하는 루틴대로 스킨케어를 하고서 가라앉았어요. 뭐 진정 제품은 아니지만 제가 요즘에 수분감 이런 게 너무 부족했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수분감이랑 뭔가 피부 속에 채워주니까 트러블이 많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런 안티에이징 제품 그런 제품을 쓰니까 피부 결이 확실히 좋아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이 달바 제품도 워낙 유명하잖아요. 트러플 미스트가 승무원 미스트로 유명해서 옛날부터 사용을 했었는데 이 크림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리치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가볍지도 않고 아니 원래 제가 어... 뱅쇼를 만들려고 재료 같은 거다 사놨거든요. 근데 틀이 그 조그만 거 하나 만드는데 지금 너무 피곤해가지고 만들고 잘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만들고 딱한입 하면 너무 좋을 텐데. 음, 너무너무 고민이 됩니다. 아, 까먹었다. 맨날 까먹어. 이거 메스티나인플 목에도 좀 발라줄게요. 이게 안티에이징 제품이니까 목에 있는 주름 개선에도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목까지 발라줬어요. 아, 너무 피곤하다. 일단 이렇게 스킨케어를 다 마쳤고 제가 아까 트리를 만들었잖아요. 저 트리 태어나서 처음 만들어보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예뻐서 거실에 갖다 놨어요. 원래 방에다가 조그만 거니까 저만 보려고 그냥 방에 놓으려고 했는데 예뻐서 오늘 산 편지에다가 엄마 아빠한테 오랜만에 편지도 쓰고 선물도 간단하게 준비를 해서 크리스마스 때딱 드릴 거예요. 아빠가 요즘 제가 안 놀아줘가지고 좀 삐지신 것 같아서 왜 삐지셨는지 모르겠지만 좀 이렇게나마 마음을 풀어드려야 될것 같아요. 빙슈가 안 들어야 되는데.